30년 전 일본 요리 경연대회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이 한 요리사가 만든 음식을 먹고 식중독 사고가 발생합니다. 또한 그 많은 사람들이 식중독을 걸리게 했던 장본인은 그 대회에서 어여쁜 딸이 실종되는 사건도 경험하였습니다. 아직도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30년간 딸을 그리워하고만 있던 그의 눈앞에 한 여성 요리사가 찾아옵니다. 서울 북촌 한옥마을, 아침 안개 사이로 고풍스러운 한정식 식당 명가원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새벽 5시, 윤상현은 무거운 눈꺼풀을 들어올렸습니다. 68세의 나이가 무색하게 그의 뒷모습은 여전히 당당했지만 어깨에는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었죠. 상현은 창밖으로 북촌의 아침을 바라보았습니다. 한옥 기와지붕 위로 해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어요. 나무 서랍을 열자 작은 은색 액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액자 속에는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9살 소녀의 사진이 있었어요. 상현의 손가락이 사진 속 소녀의 얼굴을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지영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렴.
30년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았던 그의 아침 의식이었습니다. 액자를 다시 서랍에 넣으며 그의 표정은 순식간에 냉정하게 굳어졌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그리움으로 젖어 있었어요. 상현은 무거운 한숨을 내쉬며 명가원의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왕실 비방 조리법을 3대째 이어온 한정식 명가의 수장으로서 그의 하루는 언제나 이른 시간부터 시작되었죠. 주방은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칼과 도마는 크기별로, 식재료들은 종류별로 분류되어 있었어요. 방 안의 고요한 침묵은 그가 오랫동안 혼자였음을 말해주는 듯했습니다. 문을 노크하는 소리에 상현은 시선을 들었습니다. 들어오세요. 총괄 매니저 김예진이 단정한 한복 차림으로 들어섰어요. 손에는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습니다.
회장님, 오늘 일정표와 주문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주방에서 일하실 새 요리사분이 오셨어요.
상현은 서류에서 시선을 들어 혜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 지친 기색이 스쳤어요.
회장님께서 6개월마다 요리사를 바꾸시는 기록이 이번에는 깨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분은 정말 뛰어납니다.
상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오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문으로 39세의 박지영이 들어섰어요. 단정한 차림에 깔끔하게 빗어넘긴 머리, 편안하면서도 전문적인 인상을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모시게 된 박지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상현은 지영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무언가 익숙한 느낌이 가슴 한구석을 간지렸지만 그는 그 생각을 빠르게 지워버렸어요. 30년 동안 너무 많은 실망을 경험했기 때문이었죠. 가슴 한켠이 아프게 조여들었습니다.
아침 식사는 7시 정각에 올리세요. 소금은 최소한으로 넣고 산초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지영은 공손하게 고개를 숙였고 상현은 그들을 내보냈습니다. 혼자 남자 그는 무의식적으로 작은 멜로디를 흥얼거렸어요. 오래전 딸에게 불러주던 자장가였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그는 흥얼거림을 멈췄습니다. 조카 윤민석이 자신감 넘치는 걸음으로 주방에 들어섰어요.
삼촌, 새 요리사가 왔다고 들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확인 안 했는데 채용하셨더군요.
민석의 목소리에서 불만이 묻어났습니다. 상현은 서류에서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대답했어요.
내 확인이 필요한 일은 아니었다.
민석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지만 곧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삼촌, 가족이 아닌 사람에게 주방을 열어주는 건 위험해요.
상현은 손을 들어 민석의 말을 자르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명가원에 새로운 피가 필요하다. 내 결정이다.
민석의 눈 속으로 분노가 스쳤지만 상현은 알아채지 못했어요. 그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물러났습니다. 창밖으로 북촌의 아침이 완전히 밝아왔습니다. 상현의 가슴 한구석에는 30년 동안 꺼지지 않았던 작은 불씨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어요. 오늘도 그는 딸을 찾을 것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명가원의 주방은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불의 강약을 조절하고 칼질 소리가 리듬감 있게 울려 퍼졌어요. 그 한가운데 박지영이 있었습니다. 지영은 주방에 들어온 지 일주일째 묵묵히 기본 반찬부터 시작해 명가원의 일상을 배워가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놀림은 빠르면서도 정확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곳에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러웠죠. 오전 10시 상현이 주방을 찾았습니다. 그는 지영이 만든 간장게장을 집어들어 천천히 맛보았어요. 한순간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입 안에서 퍼지는 맛이 너무나 익숙했기 때문이었어요.
어머니의 맛이군요.
상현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의 눈에는 잠시 이상한 빛이 스쳤습니다. 지영은 고개를 조금 기울이며 물었어요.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을까요? 상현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슴 한편에서 묘한 감정이 일렁였지만 그는 그 감정을 깊숙이 묻어버렸어요.
내 어머니가 쓰던 방식과 비슷하군. 특별히 배운 적이 있나?
지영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눈동자가 무언가를 찾는 듯 허공을 더듬었어요.
특별히 배운 건 아니에요. 그냥 손이 기억하는 것 같아요.
손이 기억한다는 말에 상현의 심장이 묘하게 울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묻지 않고 주방을 나왔어요. 하지만 그날 이후 상현은 지영의 요리를 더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틀 후 아침, 지영은 주방 한 구석에서 특별한 볼을 꺼내 양념을 섞고 있었어요. 그녀도 모르게 흥얼거린 멜로디는 상현이 딸에게 불러주던 자장가였습니다. 주방을 지나던 상현이 그 소리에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가슴이 뛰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그 멜로디. 가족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노래였기 때문이었죠.
그 노래 어디서 배웠지?
상현의 떨리는 목소리에 지영은 놀라 양념 그릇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노래요? 제가 노래를 불렀나요?
지영은 진심으로 당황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자신이 노래했다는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저 손이 양념을 섞는 동안 어딘가에서 들어본 듯한 멜로디가 저절로 흘러나왔을 뿐이었죠. 상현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어 진정시키려 애썼어요.
그냥 착각이었나 보군.
그는 애써 평온한 척했지만 마음은 폭풍우가 치는 바다 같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30년 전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그날 저녁, 명가원은 특별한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유명 음식 평론가였어요. 상현은 지영에게 전통 후식인 오미자 화채를 맡겼습니다. 지영은 눈을 감고 오미자를 다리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손가락이 물 위에서 특별한 패턴을 그렸습니다. 그것은 윤가만의 비법, 오직 가족에게만 전해지던 방식이었어요. 상현은 멀리서 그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조각조각 부서지는 듯했어요. 30년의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밤 상현은 서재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어요. 사진 속 9살 지영이 쥐고 있던 주걱, 그리고 오늘 지영의 손에 쥐어진 주걱, 똑같은 방식으로 쥐고 똑같은 각도로 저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상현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어요. 30년 만에 처음으로 희망이란 감정이 그의 가슴을 데웠습니다. 그의 입에서 작은 속삭임이 새어나왔어요.
지영아, 네가 정말 내 딸이니?
주방 한쪽, 지영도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어린 소녀가 한복을 입고 커다란 주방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리고 웃음 짓는 남자의 얼굴, 눈을 떴을 때 그녀의 베개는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왜인지 가슴이 아팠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그리워했던 무언가를 기억해낸 것처럼. 청와대에서 온 전화 한 통이 명가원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대통령이 주최하는 남북 정상회담 만찬을 명가원에서 맡아달라는 내용이었어요. 상현의 얼굴에 잠시 미소가 스쳤습니다. 30년 경력의 정점에 선 순간이었으니까요. 주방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모두가 들떠 있었지만 상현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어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려 했지만 폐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듯했어요. 갑자기 그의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주변에서 누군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몸이 바닥으로 무너져 내렸어요. 쿵! 의식이 흐릿해지기 전 마지막으로 본 것은 달려오는 지영의 모습이었습니다. 병원 침대에서 눈을 뜬 상현은 의사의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급성 폐렴이었어요. 행사까지 꼬박 사흘. 그는 입원해 있어야 했습니다.
안 돼요. 행사를 앞두고 제가 없으면.
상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단호했어요.
쓰러지고 싶으시면 퇴원하세요. 아니면 침대에 누워 계셔야 합니다.
병실 문이 열리고 혜진과 민석이 들어왔습니다. 민석의 눈에는 걱정보다 계산이 먼저 스쳤어요.
삼촌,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걱정 마세요.
민석의 말에 상현의 가슴이 조여들었습니다. 명가원의 핵심 비법, 특히 궁중 요리 구중구포와 오색황포는 오직 상현만 완벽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민석, 내가 할 수 있을 리 없어.
상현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단호했습니다. 민석의 얼굴이 순간 붉어졌어요. 그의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회장님, 박지영 씨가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혜진의 조용한 목소리가 병실에 울렸습니다. 민석이 휙 고개를 돌렸어요.
그 초보가 뭘 안다고?
상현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의 머릿속에 지영이 보여준 모든 순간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미묘하게 윤가의 비법과 일치하던 그녀의 손놀림, 익숙한 양념 조합, 가족만 아는 멜로디까지.
그래, 지영 씨에게 맡겨보지.
민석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의 주먹이 들어지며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었어요.
삼촌, 그건 너무 위험해요. 가업을.
상현은 손을 들어 민석의 말을 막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확신에 차 있었어요.
내가 결정했다.
다음 날 지영은 명가원 주방을 책임지게 되었습니다. 30년 전통의 레스토랑, 대통령 만찬, 남북 정상회담. 그녀의 어깨는 무거웠지만 묘하게 마음은 편안했어요. 지영의 손은 마치 제 곳을 찾은 듯 자연스럽게 움직였습니다. 구중구포를 준비하면서 그녀는 눈을 감았어요. 이상하게도 모든 과정이 머릿속에 그려졌습니다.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데 몸이 기억하고 있었어요. 민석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눈이 위험하게 가늘어졌어요. 그날 밤 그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를 낮추어 말했어요.
내일 준비가 다 됐겠지.
실패해야 해. 명가원의 평판이 걸린 일이야.
만찬 당일 청와대 주방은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지영은 마지막 준비에 몰두했어요. 갑자기 그녀의 코끝에 이상한 냄새가 스쳤습니다. 소스가 변질된 듯했어요. 지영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이런 일을?
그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어요. 근처에서 민석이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가에 살짝 미소가 맴돌았어요. 지영의 머릿속에 번개가 쳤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없었어요. 본능적으로 그녀의 손이 움직였습니다. 할머니가 비상시에 쓰라고 가르쳐준 잠깐, 그녀에게 할머니는 없었습니다. 혼란스러운 생각 속에서도 그녀의 손은 멈추지 않았어요. 30분 만에 새로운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그녀는 해냈어요. 만찬은 대성공이었습니다. 남북 정상이 함께 음식을 칭찬했어요. 뉴스에서는 역사적인 만남의 성공에 명가원의 음식이 큰 역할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병실에서 이 소식을 들은 상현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의 가슴은 확신으로 가득 찼습니다.
지영이, 내가 정말 내 딸이구나.
병원에서 퇴원한 상현은 명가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마음은 어느 때보다 가벼웠어요. 30년 만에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감정이 그의 가슴을 채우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주방에 들어서자 지영이 반갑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상현은 그녀를 평소보다 더 오래 바라보았어요. 지영의 눈매, 콧날, 그리고 입술 모양까지 아내를 닮은 눈과 자신을 닮은 턱선이 어우러진 얼굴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확인하고 싶었지만 30년의 실망이 그를 망설이게 했습니다. 또 다시 희망이 산산이 부서질까 두려웠어요.
회장님, 건강해 보이세요? 다행이에요.
지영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그 목소리에 상현의 가슴 한구석이 아려왔어요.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노래를 다시 듣는 것 같았습니다.
덕분에 명가원의 명성이 더 높아졌소.
상현은 담담한 척했지만 그의 눈빛은 깊은 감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지영은 그 시선에 살짝 당황했습니다. 뭔가 기억을 더듬는 듯한, 찾고 있는 듯한 시선이었으니까요. 명가원의 일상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전과 같지는 않았어요. 상현은 지영의 모든 행동을 세심하게 관찰했습니다. 그녀가 양념을 섞는 방식, 칼을 쥐는 자세, 심지어 그녀가 무의식적으로 흥얼거리는 멜로디까지. 민석은 그런 삼촌의 모습을 날카롭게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의심과 불안이 가득했어요. 어느 날 그는 상현의 서재를 찾았습니다.
삼촌, 이 이야기를 꼭 해야 할 것 같아요.
민석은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상현 앞에 놓았어요. 식품위생법 위반 기록이었습니다. 박지영이라는 이름 아래 여러 건의 위반 사항이 적혀 있었어요. 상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종이를 집어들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지?
민석의 눈에 교활한 빛이 스쳤습니다. 그는 걱정하는 척 목소리를 낮췄어요.
그녀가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의심스러워요. 이런 기록이 있는 사람에게 명가원을 맡길 수는 없잖아요.
상현은 종이를 내려놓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상한 빛이 어렸어요.
내가 이런 정보를 어떻게 찾았는지 궁금하구나.
민석의 얼굴이 순간 굳었다가 금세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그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회사의 안전을 위해 기본적인 조사를 한 것뿐이에요.
상현은 민석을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실망이 가득했어요.
이 기록은 조작된 것 같구나.
민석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삼촌, 어떻게 그런 말씀을.
상현은 손을 들어 민석의 말을 자르고 서랍에서 서류 하나를 꺼냈습니다. 혜진이 찾아온 자료였어요.
30년 전 일본 요리 경연대회 식중독 사태로 큰 혼란이 일어났고 당시 내 5살 난 딸이 실종되었지.
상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30년 동안 가슴에 묻어둔 슬픔이 북받쳐 올랐어요.
지영이 일본에서 자랐단 걸 알고 있나? 일본 요리사 가정에 입양되었다고 들었어.
민석의 표정이 순간 당혹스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곧 자세를 바로 잡았어요.
그게 무슨 상관인데요?
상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기지 않았어요.
나는 지영이 내 딸이라고 믿어. 내가 보여준 기록으로 내 마음을 바꿀 수는 없어.
민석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의 눈에 분노가 번쩍였어요. 방을 나서며 문을 세게 닫았습니다. 혼자 남은 상현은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을 바라보았어요. 30년 전 행복했던 순간이 담긴 사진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확신이 더욱 강하게 피어올랐어요.
이제 증거를 찾을 시간이야. 내 딸을 되찾을 거야.
그는 휴대폰을 꺼내 혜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DNA 검사를 준비해 주게.
명가원 100주년 기념행사 당일 북촌 한옥마을은 축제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고급 차들이 줄지어 도착했고 유명 인사들이 하나둘 명가원으로 모여들었어요. 주방에서는 지영이 마지막 음식 준비에 한창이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진지했고 손놀림은 더욱 섬세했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 윤가의 100년 전통을 기념하는 자리였으니까요. 상현은 한쪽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DNA 검사 결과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결론을 내린 듯했어요. 하지만 확신하기에는 아직 무언가가 부족했습니다. 갑자기 민석이 주방으로 성큼성큼 들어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걸려 있었지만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삼촌, 손님들이 모두 오셨어요. 슬슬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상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지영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특별 메뉴는 준비됐나?
지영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자신감이 빛났어요.
네, 회장님. 오미자 화채와 오색단자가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상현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메인 디저트인 오미자 화채는 윤가에서만 전해 내려오는 특별한 요리였어요. 그리고 오색단자는 상현이 직접 개발한 것으로 아직 가족에게조차 가르친 적 없는 비법이었습니다. 행사가 시작되고 손님들은 명가원의 전통 한정식에 감탄했습니다. 상현은 무대에 올라 짧은 인사말을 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힘이 있었지만 가슴 한구석에는 묘한 긴장감이 맴돌았습니다. 디저트 시간, 지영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오미자 화채가 나왔습니다. 손님들이 첫 숟가락을 들었을 때 민석이 주방으로 급히 들어갔어요. 그는 무언가를 품고 있었습니다. 지영은 다음 디저트인 오색 단자의 마무리 작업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민석이 가까이 오는 것을 느꼈지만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민석의 손이 몰래 그릇 위로 움직였어요. 소금 한 줌이 단자 위에 떨어졌습니다. 달콤한 디저트가 순식간에 망가졌어요. 지영이 고개를 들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커졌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일이죠?
민석은 당황한 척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의도적으로 높았어요.
박 씨가 실수를 했네요. 소금을 넣다니 디저트가 완전히 망가졌잖아요.
그의 외침에 주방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지영에게 쏠렸어요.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상현이 주방으로 급히 들어왔습니다. 그의 눈에 걱정이 가득했어요.
무슨 일이지?
민석이 재빨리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안타까움을 가장한 승리감이 묻어 있었어요.
박 씨가 실수로 소금을 넣었어요. 오색단자가 모두 망가졌습니다.
지영의 눈에서 결의가 번쩍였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앞치마를 다시 메고 냉장고로 향했어요.
30분만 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상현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영의 손이 바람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새로운 재료를 섞었어요. 마치 몸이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그녀의 손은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0분 후 완전히 새로운 디저트가 탄생했어요. 그것은 오색단자와 비슷하면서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깊고 더 풍부한 맛이었어요. 상현이 첫 시식을 했습니다. 그의 눈이 크게 떠졌어요. 숟가락이 그의 손에서 떨어질 뻔했습니다. 가슴이 뜨겁게 울렁거렸어요.
이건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것은 그가 어릴 적 어머니가 만들어주던 특별한 맛이었어요. 오직 가족만 알고 있는 기록으로도 남기지 않은 비법이었습니다. 손님들은 새 디저트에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최고의 맛이라며 박수를 보냈어요. 민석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분노와 혼란으로 주먹을 꽉 쥐었어요. 행사가 끝나고 상현은 지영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주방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때 상현의 눈에 지영의 왼쪽 손목이 들어왔습니다. 소매가 살짝 걷혀 있었어요. 그곳에는 작은 주걱 모양의 화상 자국이 있었습니다. 상현의 심장이 멈춘 듯했어요. 그는 고요히 지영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지영아, 내가 맞구나.
지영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도 모르는 눈물이 고였어요. 상현의 서재에 고요함이 내려앉았습니다. 탁자 위에는 흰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DNA 검사 결과였습니다. 상현과 지영은 나란히 앉아 그 봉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손이 떨려왔습니다. 30년의 기다림이 이 한 장의 종이에 담겨 있다고 생각하니 숨이 막혔어요. 상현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지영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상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의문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어요.
정말 제가 회장님의 딸인가요?
상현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어요. 종이가 살짝 떨렸습니다. 검사 결과는 명확했어요. 99.9999% 부녀 관계 확실. 지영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몸이 흔들렸어요. 세상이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30년간의 삶이 한순간에 뒤흔들렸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상현은 천천히 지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따뜻했어요. 지영은 그 온기에 놀랐습니다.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었어요.
30년 전 일본 요리 경연 대회에서 있었던 일을 들려줄게.
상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30년간 가슴에 묻어둔 이야기가 마침내 흘러나왔어요.
당시 한일 요리 경연 대회에 참가했어. 네 나이는 5살이었지. 그날 우리가 우승할 것 같았어. 하지만 경쟁팀의 음모로 우리 음식에 식중독균이 들어갔지.
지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머릿속에 희미한 기억이 아른거렸어요. 사람들이 뛰어다니는 모습, 혼란스러운 소리들.
큰 혼란이 일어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사라졌어. 경찰은 내가 납치됐다고 결론지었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너는 일본 요리사 부부에게 입양됐던 거야.
상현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30년의 그리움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지영의 머릿속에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악몽, 이상한 향수, 한국 음식에 대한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이 모두 의미를 갖기 시작했어요.
그럼 제 이름은
지영이 아니라 수진이었어. 윤수진.
지영, 아니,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깊숙이 묻혀있던 것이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기억이 없어요. 하지만 가슴이 알아요.
그녀의 말에 상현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30년의 기다림이 마침내 보상받는 순간이었어요. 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민석이 서류 가방을 들고 들어섰어요. 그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삼촌, 잠시 이야기. 아, 박 씨도 여기 있었군요.
민석의 목소리에 냉기가 서렸습니다. 그는 상현과 수진의 눈물 어린 얼굴을 번갈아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이 탁자 위 DNA 검사지로 향했습니다.
무슨 일이지?
상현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중했어요.
민석아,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박지영이 아니야. 내 딸 윤수진이야. DNA 검사로 확인했어.
민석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의 손에 든 서류 가방이 떨어질 뻔했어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불가능해요. 그럴 리가 없어요.
민석은 필사적으로 외쳤지만 그의 눈에는 이미 패배가 깃들어 있었어요. 상현은 차분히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명가원의 비법을 글로벌 테이스트에 팔려고 했다는 것도 알고 있다.
민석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그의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삼촌, 그건.
상현은 손을 들어 그의 말을 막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실망감이 가득했어요. 이제 그만두렴.
이 집안에서 내 자리는 없어.
민석은 무너지듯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30년간 키워온 야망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일주일 후 명가원은 새로운 출발을 맞이했습니다. 윤가 한식 아카데미의 개원식이었어요. 상현과 수진은 나란히 서서 테이프를 잘랐습니다. 전통 한식의 현대적 계승과 세계화를 목표로 한 학교였어요. 특히 요리에 재능 있는 고아들을 후원하는 프로그램이 핵심이었습니다. 수진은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행복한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30년의 공백이 있었지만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상현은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의 가슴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 찼어요. 한 달 후, 수지는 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부녀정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부녀의 정을 담은 요리라는 뜻이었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 그녀가 아버지와 함께 만들기 시작했던 새로운 궁중 요리의 완성본이었어요. 30년 동안 각자의 방식으로 발전시켜온 요리가 마침내 하나로 어우러진 것이었습니다. 상현은 첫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입안에 퍼지는 맛에 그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였어요. 그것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함께 어우러진 맛이었습니다.
수진아, 맛있구나.
수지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진정한 집을 찾았어요. 30년의 기다림, 30년의 그리움이 이제 끝났습니다.